황학동에 거주하고 있는 복지관 이용자입니다. 복지관 개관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찾아가는 복지, 벗이 되는 유락을 25년 동안 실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지관의 힘찬 앞날을 응원합니다.
유락종합사회복지관이 벌써 25살. 지역 주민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유락복지관이 개관 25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놓치면 손해. 개관 25주년을 맞이하여 특별한 이벤트가 팡팡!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지역 주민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는 총 두 가지입니다. 이벤트 하나!
이벤트 하나!
2000년 5월 2일생 주목!
주목!
2000년 5월 생일자들도 모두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25 동갑내기 친구 찾기입니다.
주목!
유락복지관은 2000년 5월 2일에 개관했는데요.
서울 중구에 사는 2000년 5월 2일생이라면 유락종합사회복지관에 들려서 인증만 해도 스타벅스 교환권이 딱! 2일은 아니지만 2000년 5월생이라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신청은 4월 28일 월요일 11시부터 아래 QR코드를 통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 25명 모집이 완료되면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었다가 서둘러 신청하는 것 잊지 마세요. 이벤트 둘!
이벤트 둘! 유락과 함께한 25년의 추억을 나누는 유락25 공모전입니다. 유락과 함께한 잊지 못할 추억, 재미난 에피소드, 마음이 따뜻해지는 감동 스토리까지 누구나 자유롭게 사진과 사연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진이 없으신 분들은 사연만 보내주셔도 좋아요.
접수는 아래 QR코드나 복지관 카카오톡 아니면 8층 사무실 방문으로 4월 28일부터 접수가 시작돼요.
오케이!
지금부터 이야기 준비.
고고! 유락종합사회복지관의 개관 25주년, 여러분의 참여로 더욱 따뜻하고 특별해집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